안녕하세요, K군입니다. 내 여자친구는요, 평소 문제가 생기면 대화로 풀어보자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자인 나도요, 가끔 여자친구에게 서운할 때가 있죠. 혹은 여자친구가 좀 고쳐줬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것을 알려줘야 할 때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두렵잖아요. 혹여 잘못 이야기를 꺼냈다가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잘 모르겠고요. 내가 좀 서운한 부분이 있어서 이야기를 했던 건데 내가 오히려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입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내가 서운한 말들을 좀 하게 됐을 때 여자친구가 필살기처럼 사용하는 우리 그만하자는 거지, 나한테서 애정이 식은 거지, 이제 끝내자는 거지, 이런 말들이 나올 때 여자친구가 왜 그런 말을 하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평상시처럼 데이트를 하면서 카페에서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오늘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나름 기회가 온 것 같아서 여자친구에게 그동안 내 마음속에 좀 서운했던 것을 용기 내서 이야기해봤어요. 근데 여자친구의 반응이 시큰둥하고요, 다소 감정 표현이 많은 사람이라 속상해하면서 약간 화내듯이 반박도 하고 원망을 하네요. 어떤 여성분들은요, 속상해하면서 눈물을 짓거나 슬픈 표정을 짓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찌됐든 여자친구가 이런 감정 상태를 보이고 있는 중에 남자친구가 그 감정을 달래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준비했던 내용들을 계속 냉정하게 남자가 이야기를 전하게 되니까 여자친구의 마음이 급격히 불안정해지면서 마치 두 사람의 관계가 상당히 안 좋은 것처럼, 이제 곧 헤어질 사람인 것처럼 흘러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근데 남자인 내가 여자친구에게 오늘 서운한 이야기를 좀 해서 여자친구에게 기대했던 말은요, 미안해, 내가 좀 그랬었나 보네, 앞으로 내가 좀 더 신경 쓰고 잘 챙겨볼게, 내 마음 불편할까봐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같은 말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남자인 나는요, 분명 여자친구에게 그동안 잘했거든요. 그래서 무의식 중에 그런 정도의 말은 기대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분명 여자에게 그동안 충실하게 헌신적으로 잘했던 남자에 해당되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남자의 기대와는 다르게 여자의 대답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다르게 나타나니까요, 답답한 마음이 들 수 있어요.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반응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자신도 모르게 눈빛과 목소리, 말투가 변하게 될 거예요. 근데 내 여자친구는요, 그걸 또 엄청 빠르게 캐치한단 말이죠. 이렇게 어색하고 좀 불편한 대화가 이어지다 보면요, 나도 그렇고요, 여자친구도 그렇고 서로 마음이 좋지 않거든요. 그렇게 내 기분을 빠르게 간파한 여자친구가 나에게 확인해 보려고 던지는 말이, 우리 예전 같지가 않은 것 같네, 너 나한테 마음이 식어서 그만하고 싶은 거구나. 근데 여자친구는 왜 도대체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일단 남자인 나는요, 여자친구하고 헤어질 생각이 전혀 없던 게 맞고요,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것도 싫은 것도 맞아요. 근데 이걸 나는 헤어지지 않으려면 원래 상태로 다시 돌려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또 무겁고 답답해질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이걸 노력해서 안 돌리게 되면 우리는 이 상태로 서로 냉전을 갖다가 헤어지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건 내가 원했던 게 아니라고요. 그럼 여자친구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 말은요, 여자의 감정이 건너지 말아야 될 강을 건넌 상태에서 던져지는 거라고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이 말을 나에게 했다면요, 여자는 더 이상 낮은 자세를 취하기가 어려워져요. 왜냐면요, 여자가 이렇게 말했을 때는요, 여자 본인도 뭔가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미안함도 가지고 있을 때 그런단 말이죠. 물론 아주 거만하고 못된 여자들은요, 장난삼아 이런 말을 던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여자였다면 평상시에 내가 그 여자에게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이미 뭔가 기대하는 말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만약 그렇게 못된 여자에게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중이라면요, 그 여자하고 확실히 헤어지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 확실해서 그러고 있는 경우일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봐야겠죠. 이미 여자친구는요, 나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또 내가 그동안 여자친구에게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고마워하고 있다는 것도 맞겠죠. 그런데 마음이 이미 불안해진 상태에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소중함은 또 느끼고 있다 보니까 혹여라도 남자인 내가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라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남자인 나도요, 그동안 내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여자에게 냉정하게 내 주장을 펼친 적도 없었어요. 어지간하면 이해를 하고 넘어가 줬단 말이죠. 그걸 내 여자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내가 오늘은 다른 때와 좀 다른 그런 포스를 풍기고 있으니까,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으니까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자친구의 지금 마음 안에는요, 분명 나라는 사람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거고요. 자기도 잘못한 건 알고 있지만 헤어지자는 그것만큼은 아니길 바라는 간절함이 커져서 그것을 지금 확인해 보고 싶어서 나한테 그러는 거라고요. 헤어지자는 것은 아니다 라는 그 말을 듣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혹시 지금 우리 헤어지자는 거지? 이런 말을요, 조금은 화가 섞인 상태로 나에게 한다 하더라도요, 그 마음이 왜 그런지 조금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자가 이렇게 말할 때는요, 여자의 마음이 지금 몹시 불안하고요, 남자인 내가 되게 소중하고요, 둘의 관계를 잘해가고 싶은데 당황스럽고 불안한 마음이 믹스돼서 가장 두려운 사태가 벌어지지 않을 것을 확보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남자인 나도요, 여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하려고 이런 말들을 꺼내게 된 게 아니거든요. 나는 그동안 여자친구에게 좀 서운했던 것들을, 내가 여자친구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들을 말하는 것 뿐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요, 일단 여자친구를 안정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무조건 여자에게 맞추기 위해서 내가 그래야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생각과 내가 원하는 것들을 여자친구가 들어주게 하기 위해서 일단 안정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여자친구가 안정되지 않으면 내가 그 뒤에 무슨 말을 해도요, 여자 귀에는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상대방에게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서라도 그 사람의 진정된 마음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진정이 되고 안도하는 마음이 들어야 내가 하는 말도 결국 귀에 들어온다고요. 그러니까 여자친구와 대화를 할 때 순서를 조금 바꿔서라도 대화를 해보는 게 필요할 수도 있겠죠. 뭔가 격해져서 나에게 감정적으로 여자가 이야기를 해올 때 거기에 맞서 싸우기보다는요, 일단은 먼저 안정을 시켜주고 그 이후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여자가 이렇게 말해올 때 남자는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요? 아니야, 왜 내가 너하고 헤어져? 너랑 사랑하고 오랫동안 같이 있고 싶지. 네가 나한테 말했던 것처럼 내 서운한 것들이 있으면 너한테 이야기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한 거야. 네가 이렇게 속상해하고 아파하니까 내가 괜히 말한 것 같아서 미안하네. 이렇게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아마 여성분이 차분해질 거예요. 그리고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내가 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찜찜해 하게 될 거라고요. 이 위기의 순간만 잘 넘기게 되면요, 그 다음부터 여자친구는요, 내가 혹시 불편할까봐, 내가 혹시 서운해할까봐 잘 관찰해 줄 거라고요. 그러면 그때는 조심스럽게 서로가 잘 풀어갈 수가 있겠죠. 남자인 나도요, 여자가 내 감정을 잘 알아줬으면 하는 기대가 있잖아요. 그것처럼요, 내 여자친구도 남자인 내가 자신의 감정을 잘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서로 잘해보려고 대화를 시도하고 서로의 감정을 표출해 보는 거라면 잘해볼 수 있는 쪽으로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또 너무 민감하거든요. 내 상대의 숨소리와 눈빛에 늘 신경 쓰잖아요. 그것처럼 내 상대도 그럴 수 있다고요. 그리고 두 사람이 서로가 그렇게 예민하게 민감하게 서로를 관찰하고 있다면요, 적어도 두 사람은 지금 아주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